필리즈 봐. 필리즈 카드 나왔지. 이 포르투갈 카드야. 축하해. 잘생겼어 여기? 사진 잘생겼어. 카드 줘, 카드.
어, 나, 나 안 넣었어. 카드 내가 챙겨, 카드 챙겨 이랬잖아.
없는데? 어, 카드 세 개 뺐는데 내가 너 주지 않았니?
나 안 줬어. 너 정신 차리자고.
<laughs> 아니, 이, 이, 이 기쁨을 막 이제 그거 나눠야 되니까. 기쁨을 나눌수록 커지잖아. 우선 이제 골든비자 이제 취득까지는 크게 단계가 있죠. 처음에 신청, 그 다음에 예비 승인, 그 다음에 현지 이제 이민국의 지문 등록, 그리고 이제 거주증 승인, 발급. 한 다섯 단계로 이제 나눠지는데, 각 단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언제 그걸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골든비자 신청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저희가 부동산 취득을 완료하고 바로 접수를 했죠. 어, 예비 승인은 이천이십 년 오월 중순에 났어요. 그러니까 신청 시점으로부터 한 이 개월 반 정도 있다가 예비 승인을 받았죠. 지문 등록 일정은 최종적으로는, 어, 이천이십일 년 작년 팔월에 저희가 지문 등록을 했습니다. 골든비자 최종 승인은, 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에, 어, 제게 났고요. 와이프랑 아이 거는 이천이십이 년 아, 오월 육일에 네, 승인 메일이 왔죠. 그리고 이제 돈을 냈죠. 카드는, 어, 최종적으로 저희 세 명 다 지금 손에 들어온 거는 오늘이에요. 예, 유월 이일. 어, 크게 이제 그렇게 해서 한 이십육 개월 정도가 걸렸는데, 어, 저희도 중간중간에 굉장히 힘든, 어, 시점들이 있었어요. 우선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 이제 좀 굵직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아까 제가 저희 지문 등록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초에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실은 원래 최초의 지문 등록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이었어요. 네. 저희가 그 통보를 이천이십 년 팔월 말에 받았거든요. 아이 학기가 이제 그해 구월에 시작이라 지문 등록이 이제 그 다음 해 삼월 삼십일일이니까 그러면 포르투에 들어가서 지문 등록을 기다리자 라는 생각으로 저희 그때 포르투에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삼월에 원래 예정되어 있던 그 지문 등록 스케줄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민국이 일방적으로 연기를 시켜버렸어요. 팔월로. 그러니까 오 개월이 밀린 거죠. 그 연기 통보를 삼월 초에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삼월 말에 찍을 거라고 다 예상을 하고 이제 찍고 나면 언제 한국 갈까 이런 거를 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방적으로 연기가 되다 보니까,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지문 등록을 마치고, 어, 보통은 변호사 말로는 최소한 한 칠 개월 안에 이제 승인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 고객 케이스를 봤을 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산했을 때는 팔월부터 계산하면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한 이월이나 삼월쯤에 승인 소식이 있겠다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올해 일월 달쯤에 어, 이민국에서 메일이 왔어요. 이민국에서 이제 온 메일의 내용이 뭐냐면, 뭐였냐, 어, 우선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 지금 포르투갈에서 계속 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골든비자 허가를 내기 전에 과연 너희들이 지금 합법적으로 여기 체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 한국에 가지 않고 여기 계속 지금 수속 과정상, 과정 중에 있으면서 여기 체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가족 전원의 여권 사본 다 페이지 각 한 장 한 장 다 복사를 해가지고 제출했고, 출입국 기록 확인을 목적으로 한 것 같고, 두 번째로 이제 저희 아들 이제 국제학교 재학 증명서를 저희가 제출했고, 세 번째로 여기 이제 동사무소에 가서 저희가 거주하고 있다는 거주 증명서를 받아서 제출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변호사가 좀 이따가 얘기하는 게 혹시 비행기 티켓 그때 들어올 때 비행기 티켓 가지고 있냐, 그게 필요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미 이거 몇 년 전 얘기 다 버렸지.
멘붕 같지, 멘붕.
멘붕이 왔죠. 아마 그때 그걸 아마 달라고 할 것 같다는 거예요. 저희가 언제 들어왔는지. 그래서 막 뒤졌는데 결국 그때 당시 티켓을 못 찾아서 그 이 티켓 막 이메일 뒤져가지고 이 티켓을 저희가 그냥 번역을 해가지고 그 서류들을 다 제출을 했어요. 일월 달에. 그리고 또 기다렸어요. 근데 변호사 말로는 보통 이제 세프에서 이런 것들을 요청을 하는 시점이면은 이제 곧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는 하더라고요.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뭐 그러고 나서 또 이월, 삼월 또 소식이 없어서 아, 뭔가 서류에 문제가 있나, 우리가 여기 체류하는 게 뭐 잘못된 건가 라는 그런 걱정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하나 얻-, 얻을 수 있는 팁은, 어쨌든 포르투갈에 관련된 모든 출입국 서류나 뭐 비행기 티켓 같은 것들은 절대로 버리시면 안 됩니다. 다 갖고 계셔야 돼요. 언제 그것들을 달라고 할지 모르기 때문에 꼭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세 번째 이제 에피소드가 이 거주증을 수령하는 과정에서 있었는데, 저희가 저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 이십칠일에 이민국에서 골든비자 최종 승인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돈을 내라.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돈을 냈죠.
근데 그, 근데 와이프랑 얘 거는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뭐 제가 이제 돈을 내면 그 차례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다렸더니 그 다음 주에 이제 와이프랑 아이 것도 이제 그 골든비자 승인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또 돈을 냈죠. 오월 초. 오월 초에 돈을 내고, 아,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한 일주일쯤 있으면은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이제 금방 오겠다 또 기대를 하고 있는데, 한 열흘쯤 지나서 이제 변호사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희 와이프랑 애 거만 거주증이 변호사 사무실로 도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주신청인데 내 건 어디 갔냐 했더니 아마 오고 있는 중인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또 기다렸죠. 근데 또 일주일이 지나도 안 와요. 어, 또 점점 이제 좀 똥줄이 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표도 다 끊어놨었고 너무 이제 시간적인 압박에 이제 막 시달린 거죠. 그래서 이제 좀 알아봤더니 세프로, 포르투 세프로 제 거주증이 반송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배달상에 뭔가, 뭔가 문제가 있었는지, 아, 그래서 제가 어떡하지 하다가 와이프랑 하니까 그냥 어차피 내가 포르투 사니까 직접 그냥 가서 받는 거는 어떨까 라는 생각에 그냥 무작정 찾아갔어요. 세프를 찾아가서 이런 이런 상황이 왔다는 걸 이제 설명을 했더니 어, 들여보내주더라고요. 원래는 예약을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들어가서 이제 기다렸더니 이제 담당자가 와서 얘기했더니 잠깐 기다리라고 하더니 카드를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그렇게 이제 카드를 먼저 받게 됐고, 이제 와이프랑 아이 거는 이제 오늘 이제 우편으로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카드를 받은 거죠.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이게 그 중요한 게 세프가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그냥 기다린다고 세프에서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를 기다리면은 정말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자꾸 변호사를 통해서 변호사가 세프에 쪼아야 돼요. 세프를 쪼아야 돼요.
어.
어떻게 됐냐, 언제 나오냐, 이렇게 자꾸 좀 해야 그때마다 세프에서 반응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세프 찾아갔을 때도 되게 운이 좋았던 게 친절한 직원이었던 것 같아. 왜냐면 세프 다녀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직원들도 되게 케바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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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맞아.
어,
좀 그런 것도 있고, 약간 타이밍도 좀 중요한 것 같고, 보통 제가 이제 갈 때는 예약을 잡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는, 없- 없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laughs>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밑줄 본전이다. 어, 음, 그냥 가자.
밑자 본전의 생각으로 그냥 무작정 갔는데, 이제 상황을 설명하니까 뭐 그 카드 받으러 왔다 이렇게 하니까 들여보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골든비자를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보통 이제 알려져 있는 수속 기간은 있어요. 뭐 보통 막 일 년 뭐 정도 걸린다. 저도 그렇게 이제 알고 시작을 했지만 실제로 이걸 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많이 발생을 하면은 수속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 시작 시점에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그 영향도 고스란히 다 받았고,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세프에서 우크라이나 난민들 우선적으로 이제 처리를 해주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delay가 된 것도 있고, 또 세프가 지금 해체가 확정이 돼서 이 기능들이 다 분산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따른 또 약간 뒤숭숭한 분위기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하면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 년 넘게 걸린 건데, 앞으로 하시는 분들도 이런 것들이 계속 아마 발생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생각하셨던 것보다는 좀 더 타임라인을 길게 잡으시고 준비를 하시는 게 어, 심리적으로 어, 덜 힘드실 것 같아요.